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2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심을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니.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시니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우리는 지난 4월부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부활절을 지냈고, 그리고 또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시는 성령 강림절을 우리가 지냈고, 그리고 이제 삼위일체 주간을 지나서 이제 우리는 온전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죽음과 부활을 믿고, 그리고 그것을 확실하게 믿을 수 있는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을 되게 인도해 주셨기에 이제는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면 우리의 삶은 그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구별되어진 어떤 차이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번쯤 내 삶을 돌아보면 그 차이를 내가 명백하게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골로새서 1장 9절로부터 23절은 하나님 백성이 되기 이전의 삶을 몇 가지로 이제 설명을 합니다. 먼저 우리가 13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없는 삶은 흑암의 권세 아래 살던 그런 시대이다라고 하는 거죠. 흑암의 권세 아래 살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규범 없이 그냥 내 필요에 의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 그것을 우리가 오늘 13절에 흑암의 권세 아래 있는 모습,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를 건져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이전에 우리의 모습은 21절에 악한 행실을 우리가 하고 살아갔는데, 즉 그래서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우리의 모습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흑암의 권세 아래에서 악한 행실을 행하고 살아가는 자들의 모습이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경에서 흑암은 죄를 상징하는 거고, 그리고 흑암은 하나님과 그 멀어진 삶을 상징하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다. 어둠이 조금도 없다. 그래서 우리가 어둠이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는데, 우리를 그 흑암의 권세에서 이제 우리를 구원해 내주셔서 이제는 우리가 악한 행실을 행하지 않는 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내가 성령을 체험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 주의 성령이 내 안에 내주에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우리가 일련의 믿음의 고백을 할 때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모습의 변화는 뭐냐면 우리가 적어도 흑암의 권세 아래 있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흑암의 권세 아래 있지 않는다라고 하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삶이 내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이 없다. 우리는 그렇게 찬양은 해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이 훨씬 많아요. 그리고 그거를 쫓아가는 삶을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거짓은 찬양은 그렇게 하고 기도는 그렇게 하고 삶은 다르게 살아가는 게 그게 거짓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거짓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러 와서 우리가 거짓을 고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와 찬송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면서도 그거를 깨닫지 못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변화된 삶은 이제는 흑암의 권세 아래에 있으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흑암의 권세 아래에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그런 흑암의 권세 아래에 있던 우리를 이제 주님께서 이제 그 14절에 보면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한 가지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죄사함을 받았다면 그 다음에 또 죄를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열어놓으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건 성령이 계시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유혹보다도 강하세요. 그러면 내 안에 주님이 계세요. 그럼 내가 유혹에 넘어가고 죄 지을 수 있어요? 그건 이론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성령 안에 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 그러는데도 내가 유혹에 넘어가면 내가 주님이 계신 줄 알았는데 내 안에 주님이 없는 허당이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 겸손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허당인데도 허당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내가 죄를 지으면서도 하나님 내 안에 계시대요. 그러면 하나님을 그 만홀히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악을 용인하시는 거가 돼요. 그리고 악이 하나님보다 더 강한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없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 보면 14절에 우리가 과거에는 흑암의 권세 아래 있고 그 다음에 악한 행실을 살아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가 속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용서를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첫 번째 변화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 짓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약해요. 그래서 우리는 죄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의 도우심 속에서 우리가 모든 유혹을 이기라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으로는 말씀을 그대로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심으로 그 말씀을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자들의 모습은 이제는 죄 짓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다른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고요. 특별히 우리가 13절에 보게 되면 앞에서 흑암의 권세 아래 있던 자들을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나라로, 즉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면 우리는 비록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우리는 천국 가운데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우리를 지배하는 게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치하시고 나를 지배하시고 그 속에서 살아가니까 결국은 우리의 삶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 22절을 통해서 보면요. 이제 우리를 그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즉 우리를 믿는 자들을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는 자들은 거룩한 자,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의 삶을 우리는 추구하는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인간의 노력으로는 안 돼요. 우리 안에 계시는 주의 성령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 우리의 변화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딱 두 가지 변화가 생기는데 죄사함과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흑암, 어둠 속에 있던 자들이 이제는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빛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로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삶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이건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살아야 돼요. 오늘 주시는 9절에 보게 되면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뭘 원하실까를 분명하게 우리는 알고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이 우리가 내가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았냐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네가 이 세상에서 나를 위해서 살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새벽에도 그런 말씀을 보았습니다만 우리 사람들은 죄짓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많이 내면 하나님이 용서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그건 착각이에요. 내가 그러겠냐 설마. 예레미야 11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네가 아무리 많은 제물을 드려봐라. 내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내가 너를 용서하겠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은 상관없이 내 뜻대로 살아가요. 내 원함대로 살아가요. 그게 우리의 불행의 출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뜻을 물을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절에 보게 되면요. 두 번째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주께 합당하게 해서 범사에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로 주님이 기쁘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범사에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 앞에 합당한 일을 행할 때 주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빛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다. 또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건 뭐냐면요. 10절 중반절에 보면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선하게 살아야 돼요. 선한 열매를 맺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선한 일을 항상 도모하며 살아가는데요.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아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와 같은 선한 일이에요. 그냥 내가 시간 날 때 내 필요에 의해서 내가 누구를 도와, 이런 선한 일이 아니라 자기의 모든 귀하고 소중한 그것을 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해서 내가 헌신할 줄 아는 그런 선한 열매를 맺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도덕적인 개념의 그 어떤 개념과 성서적인 개념 사이에 혼돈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 남한테 피해주지 않으면 나 선하게 살았다고 생각, 착각이에요, 그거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선하게 사는 건 뭐냐? 우리는 적극적으로 이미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그 삶이 선한 삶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선한 열매를 우리가 맺는 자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10절에 또 네 번째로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앞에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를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오늘날 종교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요, 이 종교의 대상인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고 사람에 기쁘려고 해요. 이게 오늘날 종교의 타락의 원인이고, 그래서 종교가 본질에서 벗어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나를 기쁘게 해야 되고, 내 생각과 맞는 얘기를 해야 되고, 그래서 내 생각과 틀리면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는 이런 모습은 우리가 바른 모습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자라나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요, 11절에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을 가져야 돼요. 모든 일에 견디는 거예요. 모든 일에 오래 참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내가 기준이에요. 나는 이만큼 했으면 됐다고 생각하는 그 기준이 잘못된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는 끝까지 참는 거예요. 모든 일에 오래 참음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참는 삶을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12절에서는요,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자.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는 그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우리에게 몫을 줬다가도 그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걸 다 뺏어가세요. 우리는 하나님은 그냥 주고 뭐 방치하고 뭐 네 마음대로 알아서 해 이렇게 생각 착각이에요. 주님은 우리하고 계산을 분명하게 하세요. 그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달란트 비유도 보면 계산을 분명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한 달란트, 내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그래서 너 어떻게 했어? 그냥 하나로 하나 가져오니까 악하다고 그래요. 아니 난 손해도 안 끼쳤는데? 그랬더니 야 네가 무슨 손해를 안 끼쳐? 차라리 고리대금업자에게 맡겨도 그 이자라도 가져와야 될 터인데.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도의 기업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삶은 앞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전부 빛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마지막 23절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복음을 온 천하에 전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복음을 전하지 않아요. 자랑거리가 복음이 아니에요. 우리 집안에 무슨 좋은 일 출세하고 돈 벌고 이건 자랑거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랑은 오직 하나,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삶. 그래서 오늘도 내가 복음을 자랑하지 못했고 오히려 내게 있는 육신의 무엇을 자랑하는 삶을 살았다면 나는 오늘 잘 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골로새서 1장 9절로 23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하시고, 이게 성령 안에서 있으면 이 모든 것이 하나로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 이 온전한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